저는 어떻게 할 것이냐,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을 채웁니다. 지금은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는 상황이다. 어려워진 거는 맞습니다. 예, 어려워진 게 맞지만, 그러면 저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 일단 이거를 한번 이해해 주십시오. 투자금은 매전갭이랑 세금이랑 취득세가 되겠죠. 예, 수리비. 근데 어차피 수리비는 다 정해져 있으니까 그럼 결국 변화하는 거는 이 매전갭이랑 이 취득세 이 두 가지가 변수가 될 것 같아요. 사실 취득세도 정해져 있지만 저는 취득세가 완화되거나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전략을 짜기 때문에 이걸 변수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매전갭이랑 취득세가 이 두 가지가 변수였잖아요. 그럼 이 두 가지가 벌어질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아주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참고로 전 전세가 지금 떨어진다는 건 아예 배제했습니다. 그래서 그 전세 떨어진다는 거에 대한 경우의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저는 수도권, 특히 서울이 전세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전세 물건이 정말 많이 없어요. 물건이 없다는 거 이꼴 올라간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적어도 그게 떨어질 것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 갱신이 엄청 신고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2년 전보다 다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세입자들 입장에서 갱신권을 쓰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제가 두려워하는 건 나중에 이제 폭등이 됐을 때 정부가 2 플러스 2 플러스 2를 하는 그런 거를 오히려 좀 두려워하고 있죠. 그럴 정도로 저는 전세 떨어진다고 생각하지 않고 있고요. 특히 서울은요. 그런 차원에서 매매가 상승하는데 전세가 횡보, 전세가 오르진 않을 수 있죠. 예, 안 오를 수도 있다 생각합니다. 올해는 서울에 입주가 있으니까 거의 대부분은 다 갱신권을 쓰고 있고요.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은 사실 전세는 횡보할 가능성이 높다. 적어도 올해는 그렇습니다. 이때는 이제 갭은 상승할 겁니다. 그러지 않을 가능성도 있죠. 전세는 상승을 하는데 매매가 하락하게 되면 갭은 감소하겠죠. 매매가가 하락하고 전세가 하면 아주 갭이 획기적으로 감소를 할 거고, 매매가 횡보하고 전세가 상승하는 경우에도 갭은 감소를 할 거다. 요런 세 가지 시나리오가 있을 겁니다. 저는 사실 매매가에 대한 예상은 잘 모르겠어요. 생각은 있어요. 생각은 있는데 제가 의사결정을 하는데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가격이 떨어지기는 어려울 것 같다. 떨어지더라도 진짜 비싼 거 있죠. 전세가율 50% 미만 애들, 아니면 뭐 40% 막 이런 애들은 떨어질 수 있겠지만, 전세가 견조하다고 하면 매매가 막 폭락할 확률은 정말 적다. 그래서 제가 길게 설명해 드렸지만 사실 저는 요 세 번째가 제일 맞다고 생각해요. 매매가 막 폭발한다? 까지는 모르겠어요. 예, 그리고 그렇지 않기를 바래요. 솔직히 이건 제 개인적인 바람도 있는 거죠. 매매가 상승하면 어쩔 수 없죠. 네, 상승하면 어쩔 수 없는데 매매가 이렇게 상승하는 거는 이렇게 순차적으로 합니다. 순차적으로. 그 잠실의 리센츠잖아요. 리센츠 여기 보면 이렇게 계속 계속 올라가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앞으로 지금 여기가 전고잖아요. 전고 우리가 지금 여기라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쭉 계속 찍고 올라갈 겁니다. 지금. 물론 이게 이때는 이렇게 슬금슬금 올라갔는데 지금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갔어요. 가파르게. 이렇게 떨어질 때도 있겠죠. 여기도 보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어쨌든 지금은 팍 올라왔고, 이 올라온 상태에서 좋은 단지들은 그냥 올라가요.
슬금슬금 올라갑니다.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좋아하는 신축들은 계속 신고가를 찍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이게 신고가를 찍을 때 누가 봐도 좋은 거여야만 해요. 염창동화라는 게 있어요. 여기 염창동화는 이렇게 횡보하잖아요. 그러다 나중에 올라가잖아요. 형태가 좀 다르잖아요. 얘는 확 떨어지고 계속 꾸준히 올라가는데 얘는 이 횡보가 굉장히 깁니다. 예, 그러다가 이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얘 좋은 거 먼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안 좋은 거 올라가는 뜻이죠. 근데 왜 이런 생각이 드냐면 리센츠는 굉장히 좋은 아파트예요. 지금으로 치면 뭐 마레프 아니면 뭐 무슨 뭐 마푸자, 파크힐스, 지금도 리센츠는 당연히 좋은 아파트고요. 그리고 이런 아파트들은 사람들이 매우 좋아해요. 그러니까 내가 이 신고가를 찍는 게 기분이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 아파트 이런 가격 내가 살 수 있는 가격이야? 또 좋은 게 나왔어? RI 나왔어? 그럼 나 사야겠다 라고 하면서 신고가를 조금씩 조금씩 찍습니다. 근데 염창동화 같이 약간 선호도가 떨어지는 아파트들 있죠. 상대적인 겁니다. 저 염창동화 엄청 좋아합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좀 떨어지는 것들은 내가 이 구축 아파트를 내가 신고가를 주고 사야 되나? 그건 좀 싫은데? 라는 사람의 숫자가 리센츠보다 더 많을 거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신고가가 덜 찍힌다는 얘기죠. 왜? 그만큼 이 염창동화 3차라는 아파트를 리센츠보다 더 좋아할 가능성은 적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연유에 따라서 좋아하는 것들이 먼저 신고가를 찍으면서 올라갑니다. 비단 이번 장뿐만 아닙니다. 이게 프라임이에요. 제가 저번에 딴 거잖아요. 97년부터 2001년까지고 이때 또 전고를 찍고 올라가잖아요. 이때까지가 전고고 또 전고 찍고 이렇게 쭉 올라갈 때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세가 먼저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붙고요. 그 다음에 매매 올라가고 한번 이렇게 딱 또 상승장이 왔죠. 그리고 이때 한번 가파르게 오르고 서브프라임 떨어지면서 사람들이 이제 서울 망했나봐 하면서 전세를 옮겨 타고 또 매점갭이 줄어들고 다시 또 이게 붙었을 쯤에 또 폭발하고 이런 것들은 계속 반복되거든요. 사실 과거의 흐름과 지금의 흐름은 거의 비슷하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이런 여러 가지 연유에 따라서 매매는 저는 횡보를 할 거라 봅니다. 이 횡보한다는 거는 좋은 아파트가 아니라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살 수 있는 아파트를 얘기합니다. 저 포함해서요. 그런 아파트들은 신고가를 계속 찍지 않고 한번 신고가 찍으면 또 횡보하고 또 찍으면 또 횡보하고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매매는 전세가 상승해서 매매를 툭툭 건드릴 때까지 그 적정한 전세가율은 정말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예전에는 뭐 80%, 90%까지 왔지만 그때는 그 사회적 분위기가 이제 아파트를 사면 안 된다는 사회적 분위기였기 때문에 그런 거였고, 지금은 그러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90까지 보다는 85면 되겠죠. 그거는 알 수가 없어요, 이 시점에선. 근데 분명한 사실은 뭐냐? 어쨌든 이 흐름은 비슷하다. 매점갭이 전 줄어들 거라고 봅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계속 올라갈 수는 없어요, 매매가. 어차피 전세가 안 올라가면 매매 못 올라가요, 절대로. 매매는 전세의 상승을 기다리게 되어 있고, 근데 그게 동반 상승하느냐, 아니면 좀 횡보할 때 네가 올라오느냐, 아니면 뭐 신축들은 뭐 더 먼저 올라가냐, 이런 차이가 있을 뿐이죠.
예, 하지만 우리가 투자 대상으로 삼는 서울이나 수도권의 아파트들은 대부분 요런 세 번째 형태를 띌 거라고 저는 거의 확신에 가깝습니다. 네, 확신 혹은 바램 언저리에 있습니다. 여러분 제발 이렇게 돼야 됩니다. 예, 그래야 저도 좀 더 사고 여러분도 더 많이 사고, 예, 그렇죠? 그리고 세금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가지가 있어요. 크게 설명하지 않아도 되겠죠? 예, 수도권을 그대로 유지하고, 그리고 지방부터 먼저 완화하는 거고, 그리고 지방 완화한 다음에 수도권 완화하는 이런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예, 뭐가 됐든 간에 결국 완화의 순서로 가지 않을까. 이미 지방은 좀 완화에 대한 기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 것이냐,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똘삼을 채웁니다. 예, 가장 똘똘한 걸로 채워야 되죠. 왜? 수도권은 현재 규제를 풀어줄 상황이 전혀 아닙니다. 예, 전혀 아니에요. 그러니까 세채를 최대한 좋게 가져가야죠. 1%, 1%, 8%를 최대한 좋게 가져가야지. 그거는 전혀 이견이 없습니다. 저도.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그런 게 있죠. 이 똘삼의 기준이 뭐냐. 예, 이 기준은 각자 달라요. 다르잖아요. 돈이. 그럼 누군가한테는 뭐 1군 세채로 세울 수도 있고, 아니면 뭐 3군 세채로 세울 수도 있고, 그게 어떤 세채가 됐던 간에 이 똘3의 기준은 최소 4.5군 이상, 최소 여기는 돼야 될 것 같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왜냐면 이 기준은 뭐냐면, 제가 만약에 3주택 이상에서 4주택, 5주택, 6주택으로 갔을 때 저는 5군의 초역세까지는 살 것 같거든요. 초역세. 연식은 오히려 중요하지 않아요. 되게 신기한 게 군이 올라가잖아요. 그럼 역세권이 별로 안 중요하거든요. 강남에서 뭐 역세권이 아니면 어때? 강남인데. 오히려 군이 올라가면 여기 중요하지 않다. 반대로 군이 내려갈수록 여기 더 중요해. 저는 약간 여기서 수줍게 고백하면 저는 입지충입니다. 네, 입지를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으로서 5군의 초역세권이다? 그럼 저는 신축보다는 초역세 옆에 있는 구축을 살 가능성이 정말 매우 매우 높습니다. 왜? 네, 좀 그러고 싶은데요. 뒤에도 나오니까. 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거는, 적어도 내가 똘삼을 채울 때는 5군 초역세, 최소 수도권 4.5군 이상으로 똘뜨리를 채운다. 그렇게 하면 일단 될 것 같아요. 이걸 이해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전제예요. 매매 횡보하고 전세 상승하고 갭 감소하는 거죠. 지금 세금 제가 알 수 없다고 했잖아요. 이거는 그냥 기도메타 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모르실까봐 제가 이렇게 간략하게 뜻을 써놨습니다. 잘 되길 바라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기도메타 이렇게 간절하게 했어. 이런 마음으로 했는데 취득세 쉽지 않을 것 같아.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시나리오 두 개가 있습니다. 결국 취득세가 완화가 되냐 완화가 되지 않냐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길, 갭이 감소해. 근데 취득세가 완화돼? 돌았어? 네, 이럴 수도 있습니다. 이미 표정이 모든 걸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광인의 눈이 나오는 거죠.
완화가 안 돼. 하지만 괜찮아. 갭이 감소하니까. 투자금은 비슷해. 예, 진짜 이렇게 될 거예요. 갭은 감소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언젠가는 감소하게 돼 있어요. 왠 줄 알아요? 사람들이 언젠가는 부동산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꺾일 때가 반드시 온다고 생각해요. 지금은 다들 오를 걸 생각하니까 그 기대감이 언제 꺾일지 저도 모르겠지만, 최근에도 뭐 24년에도 그렇고 지금도 사실 붙어있는 거 있어요. 지금도 수도권 외곽에는 1억대 물건들이 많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안 사는 거죠. 안 오를 것 같으니까. 근데 그런 것처럼 저는 기회가 반드시 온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갭이 감소한다고 치면 예, 총투자금 비슷할 겁니다. 시나리오 1번이 된다? 가자 하는 거죠. 가야지. 빨간색으로 가야 돼. 이거는 빨간색으로 되게 크게 가야 돼. 가자. 가자. 이게 1번입니다. 취득세가 완화된다는 거, 이게 왜 나오냐? 저는 전세 폭등이 일어나면 정부는 민간 임대사업자들을 활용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전세난이 나오게 되면 이건 정말 정권에 치명적이거든요. 전세난 같은 거는 굉장히 그 정부한테 크리티컬한 이슈란 말이에요. 그러면 보통 어떻게 하냐? 두 가지예요. 첫 번째, 민간 임대사업자 활용합니다. 그게 지난번에 나왔던 주택임대사업자잖아요. 임대 목적으로 아파트를 사고 임대를 돌리게 되면 취득세를 완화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이거는 법인인데 저는 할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요. 종부세 중과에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으로 아마 하긴 할 겁니다만은 거기까지 생각하면 이제 취득세 완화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어쨌든 전세 폭등은 지금 예정돼 있고 거기에 따라서 지금 어떤 당근책이 나올 것이냐, 저는 그중 하나가 굉장히 강력한 게 취득세 완화 임대 목적으로요. 예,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안 되면 뭐 하는 거죠, 그냥. 예, 갭이 감소하면 총 투자금은 비슷한 거죠. 그래도 저는 할 거예요, 사실. 취득세를 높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수익률이 내려가는 건 확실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10채 살 거 7채 사겠죠? 7채 살 거 4채 살 겁니다. 할래 말래, 할래 말래, 애매하긴 해, 할래 말래, 애매하긴 해. 전 한다고요. 4채는 적나요? 7채는 적나요? 하긴 해야 돼요. 저는 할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과거 대비해가지고 투자금이 많이 들어간 확률이 높아진 건 사실이에요. 예, 그건 확실한 사실이고, 그리고 따라서 제가 생각했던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그 채수가 과거보단 적을 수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건 정말 현 상태 안에서는 25년에서는 그건 확실한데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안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다주택이라는 게 4채라고는 하겠지만 3 플러스 1이에요. 똘뜰이 한 다음에 이 12% 하나 사는 거거든요. 그 정도만 하더라도 저는 어쨌든 그게 서울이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사실 수도권은 상대적으로 투자금이 무조건 적을 겁니다. 서울에 비해서 수도권을 가지려는 사람이 숫자가 적기 때문에 아마 투자금은 적어질 거예요. 그러면 결국 내 수익률이 다시 올라가는 형태를 띠게 되잖아요. 예, 그러면서 또 채수를 채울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정말 현실적으로 실효적인 조언을 드리고 싶은 거는 확실하게 옛날보다 채수는 적어졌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절대가적으로서 수익금을 가져가는 생각을 해야 되지 않나 라는 결론이 저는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비해서 투자금이 되게 많아지고 지금은 이제 뭐 3억, 5억 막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도 많으니까 점점 이렇게 똘똘한 걸 많이 갔으니까 사람들도 그러다 보니까 투자 간격이 굉장히 많이 벌어져 있어요. 예전에는 뭐 1년에 한 채씩 투자한다, 뭐 2년에 한 채, 3년에 한 채 이렇게 투자한다라고 했는데 이제는 뭐 5년에 한 채 해야 될 수도 있고 뭐 4년에 한 채 할 수도 있고 막 이런 이제 시대에 접어 들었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선택을 뭘 해야 되냐? 결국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추가적으로 돈을 더 벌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 결국 투자는 돈으로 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부업을 하시든 이직을 하건 승진을 하건 어쨌든 간에 추가적으로 돈을 벌기 위한 노력을 필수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 기간 동안요. 옛날에는 투자한다고 매주 밤새면서 시대 따고 밤잠 못 자고 다음에 어디 가지 어디 가지 그걸 했다고 한다면 지금은 그걸 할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이 돈을 더 벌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이런 노력보다는 조금 더 투자적으로 하고 싶다라고 하면 더 날카로운 투자가 되면 되죠. 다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 이것보다는 이거에 가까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적어도 다주택으로 전개하신다는 분들도 똘삼 4.5군 이상의 세 채를 채우기 전까지는 저는 기왕이면 똘삼을 채우시고 그 다음에 다 채우고 난 다음에는 요거를 하는 것도 좋겠지만 요것보다는 저는 차라리 돈을 덜 벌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혹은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만약에 서울 3주택이잖아요. 여러분 노후 해결은 100% 됩니다. 보릿고개에서 더 날카로운 투자가 되기 위해서 뭘 해야 되냐. 저처럼 하면 돼요. 그냥 임장 다니고 뭐 글 쓰고 뭐 그냥 임장만 다니면 안 되고 기록을 하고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기는 하고요. 오늘의 결론이 지금 똘삼이라고 하시는데 저는 사실 그렇진 않아요. 제 목표가 똘삼이냐? 아니에요. 저는 오히려 저는 실력을 계속 지금도 날카롭게 시키고 싶은 이유는 뭔지 알아요? 정말 제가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12%를 주고 투자를 해야 될 상황에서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을 내리고 싶어서 그래요. 왜냐면 12%가 굉장히 크잖아요. 사실 서울 거로 치면은 8억이 넘어가면 1억이 넘어갑니다. 취득세만. 그때 할 수 있어. 혹은 이거 하는 게 아니야 라는 그런 결론을 사실 저는 명확히 내리고 싶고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사야겠죠. 왜냐하면 저는 이 돈을 가지고 주택시장에서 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반드시 거둬야 되는 투자처를 찾아야 되는데 그걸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해야 되거든요. 제 스스로한테 후회 없는 선택을 좀 내리고 싶어요. 여러분들한테 진짜 실효적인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될 거다 무슨 뭐 이런 얘기보다는 돈이 많이 들걸? 돈을 모아. 돈 못 모아? 그러면 세수를 낮춰야 돼. 그건 어쩔 수가 없다. 나 역시 안 되니까. 하지만 거기서 할래말래 할래말래 애매하긴 해 하면 안 되는 거죠. 반드시 뭐 해야 된다, 뭐 하지 말아야 된다, 뭐 나는 돈이 없으니까 못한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내가 이 방향으로 방향을 잡고 그 다음에 해봐야 돼요. 해보다 보면 분명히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반드시 생길 겁니다. 왜냐하면 저도 저 창신동 쌍용 아파트에서 시작한 사람이라니까요. 그러니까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늘 정말로 현실적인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예, 정말로. 앞으로도 그럴 거고요. 여러분한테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이번에 서울 투자를 진행하면서 느꼈던 거가